저희 믿음의 교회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평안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세계 복음화해야 될 가족이고 렘넌트이기 때문에 영육이 강건해야 돼요.
여성들은 이건 어떻게 나누느냐? 예. 나이 제일 어린 친구. 빨리. 승리! 색깔이 다른 신발 두 개. 승리! 장민중학교 체육선생님. 박수! 일곱, 왼쪽. 일곱, 아, 또 안 올라가네. 둘, 셋. 여덟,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다리 하나 들고, 다리 하나 들고 돌리기. 다리 하나 들고 돌리기. 그만! 우와! 우와, 오케이. 우와! 우, 이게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왜 이렇게 잘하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가지고 탕 밀면 됩니다. 자, 연습. 연습. 나이스. 허이. 장난해. 돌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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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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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요. 그렇지, 돌려주고, 돌려주고. 됩니다. 안고 가서 때는 손잡고 오세요. 가자! 자, 가세요. 자, 놓고. 자, 놔주고 잡고. 오케이! 괜찮나? 오케이. 괜찮대. 네. 자, 또 하나, 또 하나. 엄마한테 놔주고, 엄마한테 놔주고, 또 하나 잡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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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자, 저기 오면. 아니야.
얼른 식사하세요.
편육이 많이 모자라나?
아니요. 아, 그럼
<laughs>
첫 번째로 훌라후프 돌리기. 오후에는 레크레이션 게임으로서 우리 믿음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또 oneness 되는 그런 레크레이션 게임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협력의 선을 이뤄야 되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oneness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세계복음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의 응답을 누려야 됩니다.
네네.
복음을 하는데 앞장설 수 있도록 그런 응답을 누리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면 닭이 두 번 꼬꼬레 꼬꼬 꼬꼬레 꼬꼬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김재령, 김주주님께서 오늘 빵을 이백 개를 후원하셨습니다. 박수! 다음은 일강 우리 배민도 장로님께서 또 후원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앞에서 내려볼게요. 자, 돌아, 기차로 돌아다니세요. 시작! 오른쪽으로 계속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서 앞으로 살짝 들어와. 손 펴 다섯 명. 다섯 명.
형이 김도인.
박수! 이야. 현,
한한수, 전인현, 하신자.
한한수, 인현. 오케이! 박수!
이설주, 최하정, 우상혁, 영지은.
아, 괜찮다, 괜찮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저는 바른정자의 도로 김정우입니다.
김정우, 네.
두 번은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불렀더니 지금 허리가 아파 죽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 마음껏 나타낼 수 있는 이 현장으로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중직자들에게 늘 영육이 강건케 하시고 또 새 힘을 얻어서 또 이 세계 복음화, 민족 복음화, 가문 복음화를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현장들로 역사해 주옵소서.